오 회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두산 베어스가 현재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고요. 오늘 더블헤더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까지 함께하고 계신데 괜찮으시죠?
네, 괜찮, 관계없어요.
예. <laughs> 음,
<laughs> 근데 지금 게임이 지금 네, 양팀이 다 뭐 안타가 많이 나오지 않은 가운데 강속구 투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투수로 가니까 그러면은 흥미롭네요.
그렇습니다. 예.
예.
기아 입장에서는 앞선 두 게임을 내줬기 때문에 삼 차전은 내줄 수 없는 입장인데 어쨌든 지금 두 점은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scoring 포지션에서 대응하는 능력에서 이런 선수가 있는 것과 없는 차이를 좀 많이 느끼게 해요. 예.
그렇습니다. 선수가 말로 결국 범타로 물러나면서 추가 점수는 얻지를 못했습니다. 그러면서 계속해서 영 대 이로 끌려가고 있는 기아고요. 육 회 초 두산의 공격 진행이 되겠습니다. 일 번 타자 허민이 선두 타자입니다. 일 구 스트라이크. 스윙.
그 배트 스피드 자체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. 뭐 첫 게임 선발로 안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.
그렇습니다.
예. 예, 허경민, 박건우 이런 선수는 코칭 스태프가 얼마나 좋겠어요.
그렇죠. 스윙. 삼진 아웃. 아웃 카운트. 연결하면서 원아웃. 안 선수는 앞서 더블헤더 일 차전 <laughs> 승리를 가져가면서 많이 덮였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경기장을 좀 떠나기도 했고요. 홈팀이 구 대 영으로 지고 있습니다. 빗맞는 타구 투수에게 되돌아왔고 이 루 늦었고 일 루에만 아웃입니다.
쉽지 않은 타구 처리 잘했어요. 왜냐하면은 사실 저 정도 좀 체공 시간이 길면 숏 바운드로 전진하면서 잡아야 했는데 그게 안 됐거든요.
네,
근데 지금 후진하면 잡으면은 조금만 저글이라든지 이런 게 일어나면 아웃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. 예.
그렇죠.
안재미 더블헤더 일 차전 일 번 타자로 나오면서 인정을 받은데 공수주에서 스윙도 지금 좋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제 저런 선수가 자꾸 나와야 기존에 있는 뭐 허도 그렇고 김 그렇고 다 자기 관리 잘하지만은 또 후배가 자꾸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.
음.
예.
호랑이를 키웠다고 이야기할 정도니까요.
네. 예.
앞으로 이 선수의 발전 계속해서 기대를 하겠습니다. 이 할 팔 푼 구 리 열한 개의 안타를 기록하고 있고요.
변화구 빗맞았고요. 느린 땅볼 열심히 뜁니다만 쓰리아웃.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습니다. 이닝이 마무리됩니다.